같더라. 아멘. 할렐루야. 새벽을 깨어 기도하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열 가지 재앙을 이렇게 오늘 보면서 구 장에서는 이제 다섯 번째 전염병으로 인한 가축의 죽음, 그리고 일곱 번째 악성 종기, 그리고 여섯 번째, 그리고 일곱 번째 우박으로 인한 재앙, 여섯 번째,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재앙을 보고 있는데요. 음, 여러분 그런 질문 혹시 마음속에 두셨는지 모르겠는데, 과연 이 애굽에 내린 하나님의 열 가지 재앙, 우리가 열 번째 재앙은 그 내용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데, 과연 여러분 이 애굽 땅에는 애굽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죠. 예, 고센 땅에는 이스라엘 민족이 살고 있었지요. 그러면 이, 이, 이 재앙들이 애굽 땅에 다 내렸다는 것은, 그렇다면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재앙을 고스란히 다 받았다는 것일까요? 음, 그런 질문을 해볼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이 앞에 팔 장에서 부터 이 팔 장에 있었던 네 번째 재앙, 즉 이 그 파리 재앙부터 어떤 언급이 나오냐면, 이 고센 땅에는 그 재앙이 임하지 아니하였다 라는 그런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즉 이 열 가지 재앙의 큰 특징이 하나가 뭐냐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재앙까지, 즉 어, 첫 번째 피로 물이 피, 피가 되고, 두 번째는 이제 뭐 그 개구리 재앙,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재앙, 네 번째 이게 세, 세 번째 재앙이죠. 그죠? 피와 개구리 이, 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애굽인들이든 이스라엘 백성들이든 물론하고 모든 애굽에 다 이 재앙이 임했어요. 그런데 네 번째 재앙부터, 즉 파리 재앙부터는 이후에는 애굽 사람들에게만 임하게 돼요. 음, 여러분 이것이 임하는, 이것이 상징하고 있는 놀라운 그러한 이 하나님의 섭리는 뭐냐면, 이것이 결국 마지막 때, 이 세상의 마지막 때 하나님의 심판과 동일하게, 에? 동일한 패턴을 보여주는 것이죠. 즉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모든 심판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중요한 진리를 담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더 깊이 들어가 봤을 때 이 애굽에 내린 재앙이 이게 자연적인 그 현상이잖아요. 그러나 단순히 자연적인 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초자연적인 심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 보면서 분명히 바로도 이 구장에 보면 칠 절에 보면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다. 이 다섯 번째 재앙에서 전염병으로 인한 가축 재앙을 봤을 때 바로가 확인을 한 거예요. 확인을 해봤더니 어? 고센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축은 아무런 문제가 없어. 근데 자기들 애굽에 있는 가축들만 죽게 되어진 거야. 이걸 분명히 눈으로 확인을 했어. 그렇다면 그는 깨달았어야 되죠. 정확하게 깨달았어야 되죠. 뭐예요? 아, 이것은 자연현상이 아니구나. 하나님의 심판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깨달았어야 되는데 계속 이 사실을 무시하고 넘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깨달아야 될 교훈은 뭐예요? 하나님은 이 천지 만물의 주인이시고 삼라만상을 주관하시는 주관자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음, 앞에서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것처럼 어, 애굽인들이 이 개구리 형상, 모든 재앙에서 나타나고 있는 개구리나 모든 어떤 관련된 것들은 다 애굽인들이 숭배하고 있었던 신, 우상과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개구리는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는 그러한 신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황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육 절에서 다시 보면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다. 가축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뭐냐면 이것도 이스라엘 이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신과 연관이 되어지는데, 그 중에 이 가축의 가장 대표격인 이 황소, 이 황소를 이 애굽인들이 숭배를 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황소는 힘과 생명의 신이다라고 그렇게 숭배를 했다는 것이죠. 역시 마찬가지예요. 개구리 재앙 때와 마찬가지로 자신들이 우상으로 섬기던 힘과 생명의 신이라고 생각했던 그 가축들, 황소와 모든 가축들이 결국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어 나 자빠지는 것을 보면서 결국은 뭐예요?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과 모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모든 삼라만상의 주인이시고 어? 아, 주관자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모든 생명의 주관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사무엘상 이 장 육 절 말씀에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음? 모든 생사화복의 주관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이 진리 앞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될 건 뭐냐면, 하나님, 나의 생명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내 가족들과 어? 내 모든 이, 이 모든 사람들의 생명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지켜주옵소서. 오늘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진리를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결국 우리의 삶은 성경이 얘기하는 것처럼 허탄한 것이 된다. 이 허탄하다는 말을 우리가 많이 쓰잖아요. 이 허탄하다는 말이 사전적인 의미가 무엇이냐면 거짓이 많아서 미덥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거짓이 많아서 미덥지 않다. 거짓이 많다, 허탄하다, 거짓이 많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정말 중요한 본질적인 것에 우리가 창념하지 못하고 정말 중요한 건 무엇이 중요한디, 그래서 무엇이 중요한디 중요한 것을 본질적인 것을 보지 못하고 이상하게 비본질적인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는 그런 어리석음에 빠질 수 있어요. 마치 우리가 선물을 하나 받았는데 그 선물에 담겨있는 그 내용, 그 선물에 담겨있는 내용, 그 알맹이는 보지 못하고 그 선물을 포장한 포장지에 마음이 빼앗겨 버리는 그런 어린아이와 같은 어리석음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교회 안에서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보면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보지 못하고 희한하게 비본질적인 것들, 중요하지 않은 것에 목숨을 거는 그런 현상들이 우리 안에 분명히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죠? 음? 뭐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을 하겠지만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생명이죠. 그죠? 온 천하를 얻고도 내 생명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생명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예요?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죽어가는 영혼들, 지옥불에 떨어질 그 지옥의 불쏘시개 같은 영혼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살려주시고 천국으로 영생으로 인도하셨죠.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또 음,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생명이다, 영혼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교회에서 하는 일, 교회에서 해야 되, 되는 일, 그리고 우리가 개인적인 신앙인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기준이 뭐냐? 영혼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중심이 되어줘야 돼요. 반대로 뭐예요? 영혼을 실족시키는 일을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가 한 영혼을 실족시키면 네가 연자맷돌을 묶어가지고 바다에 던져지는 것보다 낫다 그랬어요.
그 정도로 예수님께서도 한 영혼을, 영혼에 대한, 그리고 영혼을 실족시키는 일에 대한 그런 어떤 주의를 우리에게 경계를 주셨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laughs> 생활을 보면 너무나도 쉽게 영혼들을 대 말을 막 하고, 어? 그, 그 영혼들이 너무 이기주의적인 그런 어떤 이 신앙도 말이죠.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신앙에 빠져서 그 영혼을 돌보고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전혀 엉뚱한 것은 마음이 빼앗겨 있어요. 예수님께서 어느 날 성전에 들어가셨는데 성전에서 이 뭐죠? 제사를 드린다는 명목하에 동전을 바꾸고, 어? 이 로마의 화폐를 뭐 세겔로 바꾸는 그런 동전 환전상들이 있었잖아요. 동전을 바꾸고 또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흠없는 제사를 드린다는 명목하에 이 짐승을 팔고 이런 매매 행위들이 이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얼토당토하는 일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는 내 집은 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들어서 결국은 분노하시면서 상을 뒤집어 엎고 짐승들을 채찍으로 쳐가지고 그 성전에서 내어 쫓잖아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과연 하나님의 집에서, 교회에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너희들이 일, 뭐야 빼앗기고 있다는 거야. 그걸 놓치고 있다는 거야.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중심이 허탄한 것들, 거짓된 것들, 어리석은 것들, 미덥지 못한 것들이 우리 신앙생활에서 제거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중요, 정말 중요한 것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교회는 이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영혼을 살리는 일이에요. 영혼을 살리는 일, 영혼을 양육하는 일, 살리는 일. 그거 이외에는 다른 것들은 사실 의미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뭐 밥, 반찬을 먹고 밥을 먹을 때도 음? 뭐 그냥 생으로 먹으면 맛이 없으니까 반찬도 쳐, 양념도 치고 고춧가루도 치고 소금도 치고 후추도 치고 하는 것처럼, 그래 우리가 좀 더 재미있게 맛깔나는 그런 신앙생활과 좀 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맛있게 삶을 살다 보니 그런 양념을 치는 것은 허용이 되지만 오히려 주객이 전도되어서 양념이 주식이 되면 안 되는 거지. 양념이 주식이 되면 안 되는 거지. 근데 우리가 좀 더 아주 민첩하게 우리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놓치지 않고, 어? 우리의 모든 관심이 영혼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세워가는 그런 어떤 이 중심에 서는 그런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열 가지 재앙을 이렇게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막무가내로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죠. 모세를 통해서 계속 경고를 주셨어요. 내가 이렇게 재앙을 내릴 거야. 너희들 피해야 돼. 이 경고를 잘 들어야 돼. 왜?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뭐예요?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심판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구원받는 것이지요. 온 세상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끊임없이 세상 가운데 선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준비하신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무엇을 얘기해야 됩니까? 기다리고 계시다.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하는 이런 하나님의 그 진심, 하나님의 본심을 선포해야 되겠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무디라고 하는 그런 전도자 아시지요? 음, 이 무디가 어느 날 시카고에서 활동을 중심으로 했는데 무디 목사님이 시카고에서 어 이제 전도를 이제 나가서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이게 물었어. 전도지를 주면서 당신은 예수 믿으십니까? 당신은 크리스찬이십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그 사람이 대뜸 한다는 말이 당신 일이나 하시오. 귀찮습니다. 당신 일이나 하시오. 그랬더니 이 무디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게 제 일입니다 <laughs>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맡은 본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저것 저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다 좋지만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고 또 그 선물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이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선물을 전하라고 하는 그 사명 앞에서 우리가 끊임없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증거하고 또 영혼을 살리는 일에 우리의 중심을 놓치지 않고 그런 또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